요한복음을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누면 1장부터 12장까지는 표적의 책이라고 하고 13장부터 20장까지는 영광의 책이라고 이렇게 나눌 수 있습니다. 근데 오늘 같이 나눌 부분은 표적들의 책과 영광의 책을 연결하는 부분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특별히 재밌는 사실은 요한복음에 영광이라는 단어가 22번 정도 나오는데 이 12장에 8번이 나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이 요한복음 12장 20절부터 33절인데 이 가운데 영광이라는 단어가 4번이 나옵니다. 그래서 오늘 제목이 영광 받으실 것을 예고하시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 영광이라는 단어를 주의해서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 본문 배경의 기저에는 예수님의 죽음이 깔려 있습니다. 지난번에 우리가 같이 읽었던 요한복음 12장 1절부터 8절에는 마리아가 예수님의 발에 향유를 붓는 그런 장면이 나옵니다. 그런데 그것은 예수님께서 마리아가 향유를 부은 것은 나의 장례를 준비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그리고 오늘 처음에 읽은 내용 중에 1번 보면 유대인의 명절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 명절은 유월절입니다. 그런데 유월절은 예수님을 처음 하나님의 아들로 알아본 사람이 누구냐면 세례 요한입니다. 이 세례 요한이 예수님을 처음 소개할 때 뭐라고 소개하냐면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이러면서 예수님께서 이 유월절에 이스라엘 민족을 위해서 희생되었던 그 어린 양을 예표하고 그 어린 양같이 죽을 것임을 이 유월절을 통해서 우리가 암시를 받고 있습니다. 오늘 읽은 부분에도 12장 24절에 보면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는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이 직접 자기가 죽으실 것이라는 것을 암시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뒤에 보면 12장 32절 33절에서 다시 한번 직접적으로 예수님께서 죽으실 것이라는 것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요한복음 8장 27절 28절은 이 예수님의 죽음의 참된 의미를 밝히고 있습니다. 그래서 27절 28절을 제가 한번 읽겠습니다. 여기 책 내용이 요약되어 있어가지고 요한복음 12장 27절 28절을 제가 읽겠습니다.
27절 지금 내 마음이 괴로우니 무슨 말을 하리요? 아버지여 나를 구원하여 이때를 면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나 내가 이를 위하여 이때에 왔나이다. 아버지여 아버지의 이름을 영광스럽게 하옵소서 하시니 이에 하늘에서 소리가 나서 이르되 내가 이미 영광스럽게 하였고 또다시 영광스럽게 하리라 하시니. 27절은 십자가를 앞두고 예수님께서 겟세마네에서 동산에서 기도하시는 모습을 떠올리게 합니다. 누가복음은 예수님께서 힘쓰고 애써 기도하시니 땀이 땅에 떨어져 핏방울같이 되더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27절에서 지금 내 마음이 괴로우니 무슨 말을 하리요? 아버지여 나를 구원하여 이때를 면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말씀을 통해서 세상 죄를 지고 가실 십자가의 그 무게를 면하기를 원하시는 그런 예수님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바로 이어서 그러나 내가 이를 위하여 이때에 왔나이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하나님의 명령이 이미 주어졌고 그 명령에 순종하시겠다는 예수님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제가 감동했던 장면은 어느 장면이냐면 28절에 아버지여 아버지의 이름을 영광스럽게 하옵소서, 이 말씀이 참 감동적이었는데 실제로 십자가를 지고 죽음을 향해서 걸어가신 분은 예수님이시지만 이 모든 일을 통해서 영광스럽게 되시는 분은 또 영광스럽게 하시는 분 자체도 하나님이시라는 거죠. 이 일을 계획하셨고 이 일을 성취하시고 결국은 아들을 통해서 이 일을 완성하실 분이 하나님이라는 그런 뜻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나서 28절 하반절에 보면 하늘에서 소리가 나서 이르되 내가 이미 영광스럽게 하였고 또다시 영광스럽게 하리라. 하나님께서 하신 직접적으로 예수님에 대해서 말씀하신 말씀인데 이 앞에 영광스럽게 하였다 이 말씀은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신 예수님이 이 땅에 살면서 행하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신 모습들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다시 영광스럽게 하리라 이 말씀은 이제는 예수님이 죽음과 부활, 성령의 오심과 선교를 통해서 하나님이 더 영광스러워지실 것을 확언해 주고 있습니다. 아까 이재성 강사님께서 하신 말씀처럼 구원이 무엇이냐, 하나님의 영광이 무엇이냐, 실제로 계속해서 나타나는 장면은 뭐냐면 하나님이 현현을 얘기하고 있어요.
하나님이 나타나시면 그것이 아까 구원이기도 하고 또 그것이 영광인 거죠. 하나님의 현현. 그 예수님의 생애를 통해서 하나님이 나타나셨고 또 예수님의 죽으심을 통해서 하나님이 나타나셨고 예수님의 부활과 예수님의 성령님의 오심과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이루어진 하나님의 사역들이 하나님의 이 땅에 나타나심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아까 강사님 말씀을 들으면서 참 감동이 되었던 부분이 구원이 무엇이냐? 구원이 온 인류에게 주어진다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시냐면 여기 20 뒷부분에 한 군데만 더 읽겠습니다. 30절입니다. 32절. 내가 땅에서 들리면 모든 사람을 내게로 이끌겠노라. 예수님께 땅에 들린다는 것은 십자가에 달리시는 것을 얘기하는데, 그러면 모든 사람을 예수님께 내게로 이끌겠다. 그래서 십자가를 통해서 온 인류가 하나됨이 이루어지는 거죠. 그리고 그것이 바로 처음에 빌립이 헬라인들을 데리고 왔을 때, 그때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셨냐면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도다, 이렇게 얘기하시거든요. 그래서 헬라인이 예수님을 찾아왔을 때를 기점으로 해서 그게 물론 카이로스의 시간, 예수님 하나님의 시간이었겠지만 그것을 통해서 예수님이 또 십자가를 통해서 이루어질 일들을, 또 그것을 통해서 온 인류가 십자가를 통해서 하나가 될 것, 하나님한테 모일 것까지 이렇게 완성하는 그런 모습들을 미리 보여주는 모습이라고 생각돼서 제 마음이 참 감동이 됐습니다. 그리고 그 영향으로 지금 여기 우리가 이렇게 모여서 또 예수님을 배우고 하나님을 이렇게 볼 수 있는 그런 놀라운 은혜의 자리가 된 것에 대해서 감사를 드립니다. 이상입니다.
아멘. 신광석 형제님.